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이 말씀에서 이 시편 저자는 이 조상들로부터 직접 들은 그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회상하면서 이 기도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저자는 하나님의 백성이 납득할 수 없는 이런 극심한 환난과 고통을 겪고 있는 현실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이 탄식과 하나님께 간구함에 앞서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조상들에게 행하신 놀라운 역사와 그 큰 은혜를 떠올리는 것이 어쩌면 지금 이 고통 속에서 하나님이 잘 그들의 도우심과 역사하심을 잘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이 과거에 나타난 그 조상들에게 나타난 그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다시 한번 간절히 호소하고 있습니다. 저자가 과거의 역사를 떠올릴 수 있었던 것은 다름 아닌 조상들로부터 대대로 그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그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처음 성경이 있기 전에 성경은 입에서 입으로 구전으로 전해져 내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제 글로 적혀지면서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자자손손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는 그 말씀을 통해서 그 부모들은 또 자녀들에게 또 그 자녀들이 장성해서 또 자녀들에게 그 부지런히 하나님의 역사, 이스라엘 민족과 출애굽, 이 가나안의 정복과 역사, 이것을 가르쳤던 것입니다. 그래서 후손들은 그 하나님, 그 구원의 하나님을 직접 경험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그들이 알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게 되었던 것이죠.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이스라엘 민족의 그 구원의 역사를 직접 눈으로 보지는 않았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알 수 있습니다. 왜요? 말씀을 통해서 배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비롯됩니다. 때문에 부모는 자녀에게 부지런히 말씀을 가르쳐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가르친다라는 것은 내가 많이 알기 때문에 가르치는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아는 것만큼 가르칠 때 또 그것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가르침과 동시에 나 또한 배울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더 깊이 그 말씀을 깨닫게 되는 것이고 더 깊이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부모와 자녀, 부부, 가족 구성원 모두가 함께 그렇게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고 함께 말씀 앞에서 온전히 서약할 때 믿음의 가정이 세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저자는 이 하나님이 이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민족을 정착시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되새깁니다.
조상들의 능력으로 그 가나안 땅을 차지한 것이 아니다 말씀합니다. 그럼 누구의 역사였습니까? 하나님의 역사였던 것이죠. 그러면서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또 주의 얼굴의 빛으로 이루셨다, 이렇게 3절에 말씀하고 있지요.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역사하심, 도우심을 상징하는 주의 오른손, 주의 팔, 주의 빛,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셨음을 이 저자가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의 삶은 하나님의 주관하십니다. 하나님이 주관하셔야 우리의 인생이 제대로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에 뿌리박게 하시고 그들을 번성하게 하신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저자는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다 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에 주시고 그 땅을 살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믿어서도 아닙니다. 말씀에 순종해서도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기쁘게 막 열심히 뭔가를 해서도 아닙니다. 그들의 역사를 보거나 그들의 광야에서의 삶을 볼 때, 그리고 이스라엘 정복의 역사를 볼 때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한 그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 그것이야말로 그 무엇보다도 더 귀하고 감격스러운 은혜인 것입니다. 이제 저자는 이제 지금의 이스라엘, 지금의 환란과 또 고통을 겪고 있는 이스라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백성이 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나의 왕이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왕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만이 참된 왕이심을 인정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을 주시면서 자, 이제 이들이 너희들을 통치할 거야가 아니었습니다. 이 왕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하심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의 참된 왕이심을 그들에게 나타내 보이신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으면 자기 멋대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왕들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이 참된 왕이심을 인정하지 않을 때 자기 멋대로 행했던 것이죠. 하나님의 주되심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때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야곱이라는 이름을 사용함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다시 한번 우리한테 깨닫게 합니다. 그리고 그 언약에 의지해서 그 구원을 호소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언약은 불변합니다. 언제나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믿고 의지할 때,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며 나의 왕이시며 나의 주되심을 우리가 인정할 때 비로소 우리 삶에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의지할 때 그 구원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승리할 수 있음을 이 저자는 확신합니다. 우리의 승리할 수 있는 가장 큰 무기는 칼과 활이 아닙니다. 주의 이름이 구원을 가능케 함으로 우리의 주의 이름에 우리의 능력이 있고 그 이름에 승리가 있습니다. 우리는 다윗처럼 주의 이름으로 원수를 밟을 수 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싸울 때 누구의 이름으로 나아갔습니까? 그의 힘으로 나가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이름으로 나가지도 않았고 또 그 당시 왕이었던 사울의 왕의 이름으로 나가지 않았습니다. 만군의 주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를 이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재능이나 실력이 우리의 미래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의 이름이 우리의 앞날을 붙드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이 저자는 이스라엘에게 놀라운 구원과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다시 한번 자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인해 영원히 감사의 고백을 드립니다. 과거의 큰 은혜를 우리가 돌아볼 때 우리는 다시 감사의 자리로 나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주의 이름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내 눈앞에 닥친 어려움을 붙잡고 씨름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에게 베푸셨던 그 은혜가 무엇인지 또 되돌아보며 우리의 믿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다른 것도 아니고 주의 이름에 힘입어서 오늘도 담대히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고 주의 이름을 붙들고 나아갈 때 오늘도 우리를 역사하시고 함께하시고 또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결국 끝에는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그 하나님을 자랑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자랑하시며 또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 오늘 우리에게 큰 은혜와 큰 승리를 더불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